횡단보도를 건너다 애인이 넘어졌을 때의 혈액형별 반응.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애인이 갑자기 발을 헛디뎌 넘어지는 순간 세상이 잠시 멈춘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신호등은 깜빡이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쏠리는 그 찰나의 순간 혈액형에 따라 보이는 반응은 정말 극명하게 갈립니다. 마치 같은 영화를 보면서도 사람마다 완전히 다른 장면에 집중하는 것처럼요. 첫째, A형의 경우를 살펴볼까요? A형 A는 순간적으로 심장이 철렁 내려앉지만 그 놀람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으려고 애씁니다. 마치 중요한 회의 중에 갑자기 배가 아파도 표정 관리를 하는 것처럼 침착함을 유지하려 하죠. 괜찮아? 다친 데는 없어? 하며 부드럽게 손을 내미는 모습은 분명 다정하고 배려 넘칩니다. 하지만 머릿속으로는 이미 빠르게 주변을 스캔하고 있어요. 저기 횡단보도 건너편에서 몇 명이나 보고 있지? 저 차 안에 있는 사람들도 다 봤을 텐데. 내 옷차림이 괜찮나? 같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갑니다. 애인을 일으켜 세우면서도 은근히 주변 시선을 의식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상황을 정리하려고 하죠. 넘어진 애인보다 주변 사람들의 눈빛이 더 신경 쓰이는 게 A형의 솔직한 속마음입니다. 횡단보도를 다 건넌 후에도 A형은 계속 뒤를 돌아보며 아까 사람들이 많이 봤을까? 하고 걱정하고 애인의 옷에 묻은 먼지를 꼼꼼히 털어주면서도 다음부턴 천천히 걷자라며 조심스럽게 조언합니다. 그리고 집에 가는 내내 괜찮아? 정말 안 다쳤어? 라고 몇 번이고 확인하며 나중에는 다음엔 내가 더 잘 챙겨줄게라며 자책하기도 하죠. A형의 이런 반응은 상대방을 진심으로 걱정하면서도 동시에 체면과 주변 시선까지 고려하는 복잡한 마음의 결과물입니다. 둘째, B형은 완전히 다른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넘어지는 그 순간을 목격한 B형의 첫 반응은 놀람이 아니라 웃음이에요. 야, 방금 넘어지는 폼 봤어? 완전 슬로우 모션 같았는데? 하며 키득키득 웃음을 참지 못합니다. 마치 코미디 영화의 한 장면을 본 것처럼 그 상황 자체가 재미있게 느껴지는 거죠. 애인이 무릎을 털고 일어서려 하면 아니, 진짜 넘어지는 것도 저렇게 드라마틱하게 할 수 있구나 하며 한 번 더 놀립니다. 문제는 넘어진 당사자는 전혀 웃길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릎도 아프고 부끄럽고 놀란 마음을 추스르고 있는데 옆에서 깔깔대니 화가 나는 게 당연하죠. 결국 너 지금 웃기는 거야? 라는 한마디와 함께 분위기는 급속 냉각되고 B형은 그제야 아 미안 미안 근데 진짜 괜찮아? 라며 뒤늦게 상황 파악을 하게 됩니다.
이미 애인의 기분은 상한 후라 사과를 해도 소용없고 결국 횡단보도 하나 건너면서 불필요한 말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B형 입장에서는 긴장을 풀어주려고 웃은 건데 A는 그걸 놀림으로 받아들이니 서로 억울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나는 분위기 풀어주려고 그런 건데 왜 화를 내? 하고 B형이 따지면 사람이 넘어졌는데 웃는 게 말이 돼? 라며 애인도 맞받아치죠. 나중에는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잘못했어. 라며 B형이 양손 들고 항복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뭘 그렇게까지 화를 내나 싶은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셋째, O형은 반사신경이 남다릅니다. 애인이 넘어지는 순간을 감지하자마자 생각보다 몸이 먼저 움직여요. 마치 슈퍼히어로가 위기의 순간에 등장하듯 단숨에 달려가 애인을 부축합니다. 괜찮아? 어디 다쳤어? 무릎 좀 보자 하며 진심 어린 걱정으로 가득한 목소리로 상태를 확인하죠. 주변에 사람이 백 명이 있든 차가 열 대가 지나가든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O형에게는 오직 넘어진 애인의 안전이 최우선 과제니까요. 애인을 일으켜 세운 뒤에는 신발끈이 풀렸는지 확인하고 풀려 있으면 직접 앉아서 꼼꼼하게 묶어줍니다. 그리고 이제부턴 내가 손 꽉 잡아줄게. 또 넘어지면 어떻게 하며 손을 꼭 잡고 걷기 시작하죠. 이 모든 과정이 자연스럽고 진심이 담겨 있어서 넘어졌던 애인도 순간의 당황스러움과 부끄러움을 잊고 감동하게 됩니다. O형의 이런 반응은 계산이나 연출이 아니라 그냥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라 더 진국이에요. 심지어 O형은 횡단보도를 다 건넌 후에도 혹시 무릎 까진 거 아니야? 약국 들러서 밴드 사자라며 세심하게 챙기고 카페에 들어가서도 다리 괜찮아? 좀 쉬어갈까? 라며 먼저 자리를 권합니다. 애인이 괜찮다니까라고 해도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하며 계속 살피는 모습에 처음엔 넘어진 게 창피했던 애인도 결국 미소를 짓게 되죠. O형의 이런 따뜻한 반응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이 사람과 함께라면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게 만듭니다. 넷째, 에이비형은 또 다른 차원에 있습니다. 애인이 넘어지는 순간 에이비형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원인 분석이 시작돼요. 잠깐, 여기 바닥 경사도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신발 밑창 마찰력이 부족한 건가? 넘어진 애인을 일으켜 세우면서도 바닥을 유심히 살피고 신발을 확인하며 과학적으로 상황을 해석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든 말든 전혀 개의치 않아요. 오히려 여기 보도블록 재질이 미끄러운 편이네. 비오면 더 위험하겠어 하며 혼잣말을 중얼거립니다.
애인이 나 괜찮아, 그냥 가자라고 해도 아니, 이건 중요한 문제야. 다른 사람도 여기서 넘어질 수 있어라며 넘어짐의 구조적 원인에 몰입하죠. 어떤 때는 스마트폰을 꺼내 바닥 사진까지 찍으며 이거 관할 구청에 민원 넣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진지하게 고민합니다. 정작 넘어진 애인은 무릎도 좀 아프고 창피하기도 한데 옆에서 도시 설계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어이가 없으면서도 묘하게 웃음이 나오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에이비형은 심지어 집에 가서도 오늘 넘어진 거 있잖아. 내가 찾아봤는데 그 구간 사고율이 높대라며 관련 자료를 찾아보고 다음부턴 저기 말고 옆 횡단보도로 건너자며 대안까지 제시합니다. 애인 입장에서는 그냥 실수로 넘어진 건데 마치 교통안전 프로젝트라도 하는 것처럼 진지하게 접근하는 에이비형을 보며 황당하면서도 기특하다는 생각이 들려. 에이비형의 이런 독특한 반응은 감정보다는 논리로 상황을 이해하려는 성향에서 비롯됩니다. 이렇게 똑같이 횡단보도를 건너다 애인이 넘어지는 상황인데 혈액형에 따라 반응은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A형은 배려와 체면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B형은 상황을 코미디로 받아들이다가 관계를 위기로 몰고 O형은 드라마 주인공처럼 완벽한 대응을 보여주며 에이비형은 사건을 학술 연구 대상으로 삼죠. 재미있는 건 각 혈액형이 보이는 반응이 틀렸다거나 옳다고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A형의 조심스러운 태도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덜어주려는 배려일 수 있고 B형의 웃음은 긴장된 분위기를 풀어주려는 나름의 방식이며 O형의 적극적인 대처는 진심 어린 관심의 표현이고 에이비형의 분석적 접근은 재발 방지를 위한 실용적 사고방식이니까요. 물론 이건 혈액형이라는 재미있는 프레임으로 본 일반화된 이야기일 뿐이에요. 실제로는 같은 혈액형이라도 성격과 상황에 따라 완전히 다르게 반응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혈액형별 특징을 떠올리며 사람들의 반응을 상상해보는 것 자체가 재미있지 않나요? 횡단보도 하나 건너는 짧은 순간에도 우리는 각자의 방식대로 사랑하는 사람을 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조심스럽게, 누군가는 유쾌하게, 누군가는 따뜻하게, 또 누군가는 분석적으로요. 다음에 애인과 함께 횡단보도를 건널 때 만약 상대방이 발을 헛디딘다면 당신은 어떤 반응을 보일 것 같나요? 그리고 그 반응 속에서 당신의 혈액형 특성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어떤 반응을 보이든 그 안에 진심이 담겨 있다면 상대방은 그 마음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A형의 조심스러운 배려도, B형의 솔직한 반응도, O형의 즉각적인 행동도, 에이비형의 독특한 관심도 모두 나름의 애정 표현 방식이니까요. 결국 사랑하는 사람이 넘어졌을 때 가장 필요한 건 혈액형에 맞는 정답이 아니라 그 사람을 향한 진심 어린 관심과 걱정이겠죠. 당신은 어떤 혈액형인가요? 그리고 당신의 애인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 사람인가요? 혹시 오늘 이 글을 읽고 나서 애인과 횡단보도를 건너게 된다면 슬쩍 관찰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물론 일부러 넘어질 필요는 없지만요.